물렸다. 오, 도다리다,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와, 도다리. 오, 친다, 친다. 안녕하십니까, 톰과제리TV 톰입니다. 오늘도 여수군으로 도다리 원투낚시 하러 왔습니다. 예, 과연 오늘 도다리 몇 마리 할 수 있을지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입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파도 보면 한번 입질 오겠다. 물려있나? 자기도 저쪽으로 던져. 여기가 물이 도니까 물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들어볼까? 오, 왔다, 왔다. 물려있는 것 같다. 한번 들어서 확인해 봐야겠다. 물렸다. 물렸다. 오, 도다리다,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와, 도다리. 오, 친다, 친다. 오, 도다리. 오, 오. 우와, 크다, 커, 커. 우와, 커, 자기야. 우와, 커, 커. 와, 이거 저번에 했던 거하고 틀려. 무게가. 우와, 뭐야. 와, 치고 들어가는데? 와, 도다리 겁나 크다. 야, 엄청 크다. 와, 사자, 사자. 와, 안 들어져. 와, 사자 되겠다. 우와, 사자. 나이스. <laughs> 야, 사자, 사자. 이게 사자, 사자. 그니까, 사자. 사자 왔다. 와, 사자, 사자, 여러분. 와, 사자 왔습니다, 사자. 드디어. 와, 사자. 와, 기가 막히다, 씨알. 오예, 대박이다. 한번 재보자. 대박이다. <laughs> 우와, 진짜 크다. 와, 역대급이다.
일단 빼고 재지, 빼고.
어?
빼고 재는 게 낫지 않아? 재고 뺄 거야?
어디 한번 재보자. 이거 진짜 정확히 재야 된다.
됐다.
야, 35. 35. 와, 와.
뭐야? 근데 빵이 오빠 넓이가 다 8, 7,
와. 35. 기가 막히네요.
5초로 다시 던질까?
우측으로. 지금 물 도는 구간이 있거든. 그쪽으로 해야 돼.
와, 진짜 커. 아니, 그 길이가 엄청 큰 걸 그걸 떠나서 빵이랑 넓이랑 두께랑 몸통.
아,
와, 손맛 진짜 좋았어.
진짜 좋았어. 진짜 무거웠어. 이게 일반 그거는 도다리는 처음에 힘 쓰다가 말잖아. 이거는 막 파고 들어가. 와, 그래서 나 다른 물고기인가 했어.
저기
저기 도는 구간. 아무튼 대성공. 이걸로 끝났네, 오늘.
이걸로 또 안 돼? 오빠 이상하게 딴짓하고 있어, 온다, 저기.
여기야, 포인트가. 역시. 아, 너무 좋다. 자기야, 오늘 회 먹을 수 있겠다. 너무 많이 감으면 안 되겠더라. 살짝 텐션만 받으면 냈다. 이대로. 봤지? 겁나 멀리 던져볼란다. 오케이. 아, 저만 사이즈 한 마리 더 먹었으면 좋겠다. 그러네. 조류 때문에 이쪽으로 쭉 가네. 그래, 그렇게 가야 돼. 흘러야 돼.
근데 이거 뭘로, 오빠 입질온다, 입질온다, 입질.
어? 진짜? 입질 왔어? 오, 온다, 온다. 좀만 놔둘래.
나도 그냥 어차피 물어, 그냥.
나이스.
아까랑 똑같은데?
이쪽이네.
가자리, 바로 가자리 있는 건가? 오빠 아까도 그 자리. 근데 저기 물고기 엄청 돈다, 오빠.
물 도는 자리가 물었다니까, 아까.
거기가 엄청 좋다, 방금.
좀 기다려 볼래. 확실하게.
안 칠?
그렇지. 확실하게 올 때까지. 자, 확실하게 막, 뚜두둑 오면 이제 그때 할래.
아까도 오빠, 완전한 그 35짜리의 그런 입질은 아니었어.
아,
타다타닥 했어. 처음에 그래서 작은 줄 알았지. 타다타닥 했길래.
그니까 복쟁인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건 줄 알았어. 근데 나중에 장어인가?
조류가 많이 간다. 여기 돈다. 여기, 이 자리가 도네.
아니, 지금은 좋은데, 아까 처음에 아까 막 입질이라니까.
아, 그래? 알았어. 일단 내도 볼게.
날 물려있다고.
아, 그래. 그럼 회수해야 돼?
좀 더 있어.
좀 더 있어보자. 입질이네.
아까도 저랬잖아. 맨 처음 입질하고 계속 안 오다가. 물려있으면 또 한 번 입질 오겠지.
그렇지. 여기 너무 포인트 좋은데?
한적하네.
더 와라. 잡고 싶다. 물려있는 것 같다.
그치. 아까랑 너무 패턴이 똑같아, 있지.
복쟁이 아닌데?
오빠 던지세요. 오빠 던지자며.
<laughs> 좋다, 좋아. 이쪽으로 던지는 게 맞. 저기 입질. 기다려. 너무 멀리 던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저쪽이야, 저쪽. 됐어. 물어있는 거 아니야? 물어있어라. 물어있는 것 같다. 제발.
풀떼기 같은 거 걸린 것 같아.
아, 물려있었으면 좋겠다. 물려있으면 크다.
아우, 쓰레기 걸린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안 감아지냐.
나도 그랬어, 아까 물 때.
아씨, 안 감아진다.
물려있었으면 좋겠다. 오, 뭐야? 와, 진짜 크다, 불가사리. 야. 한 마리 잡으면 뭐해. 오자마자 한 마리 잡은 거. 뭐야? 오, 저기 입질. 입질, 입질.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드디어 입질 왔습니다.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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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물었다, 물었다. 물렸다, 물렸다. 떤다, 떤다, 떤다. 나이스! 왔다. 어? 아니, 진짜 이거는 내 책임 아닌데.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미안하다. 할 말 없다, 야. 도다리였을까, 아까? 도다리였을까? 이제 입질 올 것 같다. 조류가 이제. 예, 그지? 확실히 틀려졌다, 이제. 제발 좀 입질 좀 하라. 어? 왔어? 말이 씨가 되냐? 오, 왔다, 왔다. 도다리다, 도다리다. 파르륵 떤 거 보니까 도다리다. 오, 왔다, 왔다. 기다리자. 오, 왔다. 이거 놓치면 안 된다. 오, 물려있다. 이제 준비. 있어? 장어 같다고? 아, 장어다. <laughs> 와, 장어네. <laughs> 제리 장어 한수.
입질이 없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입질이 없는 거 아니야? 이건 좀 심각하지 않냐, 자기야? 지렁이? 별로 없다. 아니, 이제 몇 번 못 던져, 자기야. 해도 해도 너무한다. 안 되겠다. 갈까? 와, 자기야 엄청 크다. 엄청 크지?
진짜 크다.
와, 빵 봐, 빵. 기가 막히네. 예, 톰과제리 4일차 도다리 원투낚시 해봤는데요. 오늘 그래도 가장 큰 사이즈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입질이 뜸했네요. 다음에는 더 좋은 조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야.